안녕하세요. 김양재 목사입니다. 꿀보다 더 단 말씀이 있는 달콤한 QT 시간입니다. 안식은 용서의 확신에서 시작됩니다. 어떤 죄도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로 인해 사함을 받았다는 확신과 누구도 아닌 바로 내가 주님께 용서받았다는 확신이 우리들에게 안식을 줍니다. 말씀을 통해 예수님의 구원의 확신을 품기를 바라며 오늘 아침 달콤한 QT를 시작하겠습니다.
에발산에 쌓은 제단, 여호수아 8장 30절. 그때에 여호수아가 이스라엘 하나님 여호와를 위하여 에발산에 한 제단을 쌓았으니.
오늘 본문 말씀은 여호수아 8장 30절에서 35절까지입니다. 하나님 아버지, 오늘 주님 앞에 순종의 제단을 쌓기를 원합니다. 무엇이 순종인지 말씀하여 주시옵소서. 듣겠습니다. 30절에 보니 아이성을 함락한 여호수아와 이스라엘 백성들이 여호와를 위하여서 에발산에 한 제단을 쌓았다고 해요. 승리에 도취되어 흥청망청하는 것이 아니라 과거에 모세가 명령했던 것을 먼저 지켜 행합니다. 모세가 이스라엘 자손에게 명령한 것과 모세 율법책에 기록된 대로 제단을 만들었다는 것은 이스라엘 민족의 정체성을 분명히 보여줍니다. 믿음의 백성들은 이렇듯 세상과는 구별된 가치관으로 살아야 합니다. 기도를 해도 내 뜻대로, 내 원함대로가 아니라 하나님이 원하시는 대로, 하나님의 방식대로 드려야 합니다. 우리 인생의 제일의 목적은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고 영원토록 하나님을 즐거워하는 것이에요. 늘 학교에 붙고 취직을 해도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고 영원토록 하나님을 즐거워하는 것만이 목적이 되어야 합니다. 내가 주인공이 되면 안 됩니다. 여호수아가 그 제단을 에발산에 쌓았다고 해요. 나무 많고 우거진 그리심산이 아니고 황무하고 거친 에발산, 심판과 저주의 산에서 예배를 드렸다고 해요. 그렇습니다. 내 주제를 알아야 해요. 우리가 예수님을 믿고 사망에서 해방되었지만 여전히 실패할 수밖에 없는 인생이라는 것을 알아야 합니다. 은혜 아니면, 십자가의 사랑과 능력이 아니면 서지 못하는 인생입니다. 내가 잘난 것이 하나도 없습니다. 여호수아도 그랬을 거예요. 예수님을 믿고서도 자꾸만 넘어지는 자신이 수치스럽기에 저주의 에발산에서 먼저 섰을 거예요.
우리 인생에도 늘 이런 고백이 있어야 합니다. 한번 생각해 보실래요? 내가 원하는 것을 이루었을 때 제일 먼저 하나님께 영광을 돌립니까? 내 방식대로 예배드리고 내 원함만 기도하고 있지는 않나요? 32절을 보니까 여호수아가 거기서 모세가 기록한 율법을 이스라엘 자손의 목전에서 그 돌에 기록했다고 해요. 그 돌로 만든 제단에서 번제물과 화목제를 드린 여호수아는 모든 백성이 보는 앞에서 모세가 기록한 하나님의 율법을 돌에 기록합니다. 요단을 건너기 전이나 건넌 후에나 똑같이 율법을 돌에 새겼어요. 돌에 새겨진 율법은 결코 변하거나 사라지지 않습니다. 상황이 바뀌어도 하나님의 말씀은 변하지 않습니다. 근데 여러분은 어떠세요? 요단을 건너기 전과 후가 너무 다르지 않나요? 아이들이 시험 공부를 할 땐 하루도 안 빠지고 아침마다 QT를 했는데 대학에 척 붙으니까 QT의 Q자도 안 쳐다봅니다. 실직했을 때는 날마다 말씀을 붙들다가도 막상 새 일터를 얻으니 QT할 시간이 없습니다. 요단을 건너 승리하고 나면 누구나 해이해지기 마련입니다. 그래서 승리의 때일수록 평안의 때일수록 더욱 날마다 QT를 해야 합니다. 언제나 전쟁의 주인은 하나님이시라는 것을 뼈저리게 깨닫고 싸움에 져도 이겨도 하나님께 예배 드리는 일을 우선해야 합니다. 그것이 성숙입니다. 처음 예수님을 믿을 때는 무임승차가 가능합니다. 처음엔 공짜입니다. 그러나 갈수록 차비가 비싸진다는 것을 알아야 합니다. 영적 성숙을 위해서는 값을 치르는 적용이 있어야 하죠. 적용해 보실래요? 형편이 나아질수록 QT를 게을리하지는 않습니까? 요단을 건넜어도 변함없이 순종해야 할 하나님의 명령은 무엇인가요? 율법을 돌에 기록한 여호수아는 이를 온 이스라엘 앞에서 낭독합니다. 33절에서는 온 이스라엘과 그 장로들과 관리들과 재판장들과 본토인뿐 아니라 이방인까지 여호와의 언약궤를 맨 레위 사람 제사장들 앞에서 궤의 좌우에 서되 절반은 그리심산 앞에, 절반은 에발산 앞에 섰다고 이렇게 합니다. 신명기 27장을 보면 모세가 요단을 건넌 후 각 지파들이 설 자리를 정해줄 때 르벤, 갓, 아셀, 스불론, 단, 납달리에게는 저주하기 위하여 에발산에 서라고 명합니다. 왜냐하면 르벤과 갓은 이미 요단 동편에 재산을 마련해두고 전쟁에 임한 지파예요. 이들은 가축도 아녀자도 요단 동편에 다 두고 왔기에 마음이 콩밭에 가 있어서 하나님의 명령에 귀를 잘 기울이지 않았을 것입니다.
이런 르벤 갓이 좋아 보여서 단과 납달리가 따라 붙었어요. 나중에 요한계시록을 보면 이 단지파도 12지파에서 빠졌어요. 사실요, 비슷한 취향끼리 놀게 돼 있거든요. 어쩔 수 없습니다. 근데 반면에 그리심산은 모세가 율법을 선포했던 축복의 산입니다. 같은 이스라엘 백성인데 함께 전쟁을 치르고 함께 승리를 하고 다 함께 예배를 드렸는데 누구는 축복의 산에 서고 누구는 저주의 산에 선 것입니다. 35절을 이렇게 보니까 그 온 회중과 여자들과 아이와 그들 중에 동행하는 거류민 앞에서 여호수아가 낭독하지 않은 말이 하나도 없다고 하는데, 우리가 잘 나갈 때는 높은 사람, 놀고 싶은 사람하고만 어울리려 하지만 무시당하는 이방인도 똑같이 귀한 한 영혼이라는 것을 잊지 말고 말씀을 들려줘야 합니다. 이것이 교회의 목적이 되어야 하고 우리가 말씀을 듣는 목적이어야 합니다. 한번 적용해 보세요. 여러분은 지금 어느 산에 서 있습니까? 말씀에 순종하여 축복의 그리심산에 서 계신가요? 내 욕심 따라 세상 친구 따라 저주의 에발산에 서 있나요? 두 집 살림을 하던 아버지와 문제아인 오빠로 인해 힘든 청소년기를 보냈다는 한 집사님의 묵상 간증이에요. 이분은 이제 그런 아버지와 오빠를 자신의 수치로 여겼지요. 그래서 아버지와 오빠를 원망하면서 미워했습니다. 몇 해 전 어머니가 예수님을 영접하여 구원받고 천국에 가셨을 때도 상속 문제로 갈등을 겪어야 했어요. 각자의 입장만 내세우는 아버지와 오빠에 대한 서운함으로 가족 관계를 끊고 싶었습니다. 이 집사님은 그동안 예배도 잘 드리고 날마다 큐티하며 자기 죄만 보았으니 오빠와 아버지에 대한 원망과 미움이 다 사라진 줄 알았답니다. 그런데 어머니 재산 상속 문제로 다시 갈등이 생기니 아버지와 오빠를 향한 미움과 정죄의 마음이 이제 막 부글부글 끓었죠. 그런데 오늘 여호수아가 축복과 저주하는 율법의 모든 말씀을 낭독하였다는 34절 말씀을 보는 순간 단 한 번도 지금까지 오빠를 축복한 적이 없이 저주만 했던 자신의 죄가 깨달아졌대요. 우리가 어떤 자격 때문이 아니라 전적인 하나님의 은혜로 구원받은 것처럼 오빠도 같은 엄마의 자식으로서 똑같이 상속을 받아야 하는데 자격을 운운하며 오빠를 판단한 자신의 죄도 회개를 했습니다. 이분에 적용하기는 아직 해결되지 않은 가족들의 관계 회복을 위해 기도하고 가족들의 마음을 세밀히 살피겠습니다. 와 이번 주에는 오빠와 아버지께 전화를 드려 안부를 묻겠습니다. 입니다. 여리고와 아이성을 정복했다고 우리의 전쟁이 다 끝난 것이 아닙니다. 가나안을 정복하기까지 치러야 할 전쟁은 끝이 없습니다. 한순간 승리했다고 자만에 빠지면 어느새 우리는 불순종하는 저주의 산에 서 있게 됩니다. 그러므로 날마다 큐티하며 제단을 쌓고 내게 주신 그 말씀을 내 마음에 기록해야 합니다. 그러므로 하나님 앞에 형통한 인생이 될 줄을 믿습니다. 기도 드리겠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이렇게 전쟁에 이긴 후에 여호수아가 정말 자기의 한량없는 죄를 바라보며 먼저는 저주의 에발산에서 제단을 쌓았다고 합니다. 그렇습니다. 우리의 주제는 그렇게 죄인이지만은 그래도 이제 주님은 정말 모든 전쟁 이겼을 때 에발산과 그리심산에서 지파를 반씩 나누어서 이렇게 제단을 쌓으라고 명령을 했습니다. 아녀자도 재산도 다 놔놓고 와서 전쟁을 하니 마음에 콩밭이 가 있는 르벤 지파, 갓 지파, 므낫세 반 지파와 이쪽 모세의 율법대로 축복의 산에 서 있는 그리심산 지파하고는 참 다른 것을 보게 됩니다. 근데 우리는 이 에발산에서 그리심산으로 갈 수 있는 그런 제단의 예배를 드릴 수 있도록 항상 하나님의 말씀을 청종하며 그 말씀을 듣고 순종할 수 있는 그런 순종의 제단을 쌓을 수 있는 우리 모두가 될 수 있도록 주님, 나의 욕심을 내려놓고 소유를 내려놓고 생명을 따라서 예배를 드릴 수 있는 저희들이 될 수 있도록 주여 은혜를 내려 주시옵소서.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